안녕하세요. 보드마스터 박쌤입니다. 오늘은 블로커스 보드게임의 보드마스터 박쌤의 활동 자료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블로커스 보드게임을 가지고 있다면 사전 활동으로 활용하거나 변형 게임으로 활용할 수 있고, 또 수업을 하시는 선생님들께서는 단체 수업이나 거리두기 수업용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본 활동 시트는 에이쓰리 한 장 사이즈로 만들었습니다. 활동 준비물은 활동 시트 한 장, 그리고 각자 블록 한 세트, 주사위 한 개가 필요합니다. 단체 진행이나 거리두기 수업 활용 시 진행자가 사용하는 주사위 한 개만 있으면 됩니다. 시트에 그려진 블록 모양을 찾아 시트 위에 올려놓습니다. 먼저 사용할 영역을 정합니다. 전체 십오 곱하기 십오 영역은 웬만하면 모든 블록을 올려놓을 수 있는 영역이고, 최대 난이도 구 곱하기 구 영역까지 선택하여 진행할 수 있습니다. 게임 진행입니다. 첫 번째로 주사위 굴리기. 진행자가 주사위를 굴리고, 두 번째 주사위 눈 확인하기. 나온 주사위 눈을 확인합니다. 세 번째, 나온 주사위 눈이 그려진 곳의 블록을 하나 선택하여 게임판 위에 올려놓기. 첫 번째 블록은 전체 영역을 사용할 때는 깃발이 그려진 곳에, 십삼, 십일, 구 영역을 사용할 때는 숫자가 쓰여진 곳을 시작 지점으로 블록을 내려놓습니다. 첫 번째 블록을 내려놓았다면 동일한 방법으로 주사위를 굴리고 주사위 수를 확인하고 해당하는 곳에 블록을 선택해서 블로커스 게임 방법과 동일하게 놓여진 블록에 모서리가 연결되도록 내려놓습니다. 만약 주사위를 굴렸을 때 나온 수에 해당하는 블록이 없다면 찬스를 사용하여 원하는 블록 한 개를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 찬스는 오른쪽에 있는 X 표시 세 개가 있는데요. 세 번까지 사용할 수 있고, 해당하는 블록이 없거나 해당하는 블록을 놓을 수 없어서 다른 블록을 사용하고 싶을 때 찬스를 쓸 수 있습니다. 해당하는 곳에 블록도 없고 찬스도 모두 사용하였다면 자동적으로 패스하게 됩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계속 게임을 진행하다가 모든 플레이어가 더 이상 놓을 것이 없을 때 종료하거나 혹은 타일 개수만큼 스물한 번의 주사위를 굴린 뒤에 게임을 종료하여 가장 타일을 적게 남긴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것으로 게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 라운드는 영역을 줄여서 난이도를 높여 진행해보세요.
사전활동으로 블록 조각을 사용하여 삼 곱하기 삼부터 구 곱하기 구 영역까지 정사각형 영역 만들기를 진행해보세요. 정답은 하나가 아니고 다양하게 나올 수 있답니다. 활동 시트를 코팅해서 사용하면 펜으로도 활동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블로커스 활용 방법은 이전에 올려두었던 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 여기까지 블로커스 활용 시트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시트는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둘게요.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보드마스터 박쌤이었습니다.